안녕하세요. 늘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시냇물이 흐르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 시원하게 흐르는 거 보이시죠? 그럼 지금부터 전원주택지 함께 보실게요. 입구에 보이는 집들은 예전에 분양했던 일 차 부지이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이 차 부지. 이 차 부지는 현재 샘플하우스가 지어져 있는 곳도 있고 필지만으로는 딱 두 필지가 남았습니다. 토지만 매매하셔서 농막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주말 농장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샘플하우스가 이미 지어져 있는 곳은 분양이 완료된 곳도 있고, 여기는 샘플하우스 중에서 유일하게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칠억 팔천에 매매 가능합니다. 집 내부가 궁금하시면 저희 쇼츠에 순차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쇼츠 참고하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